미군의 헬파이어 미사일이 직격했는데도 멀쩡히 날아가는 물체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보고 계신 이 오십 초 영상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실제 영상입니다. 미국 하원 청문회에서 공개된 이 충격적인 장면은 단순한 UFO 목격담의 차원을 완전히 넘어섭니다. 현대 무기 체계로도 막을 수 없는 미지의 존재가 실제로 존재할까요? 오늘 수요 미스테리에서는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UFO 교전 영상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요 미스테리입니다. 시간을 되돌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 일로 가보겠습니다. 예멘 인근 홍해 상공에서 미군의 엠큐 구 리퍼 무인 정찰기가 일상적인 정찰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엠큐 구 리퍼는 미군이 보유한 최첨단 무인 항공기 중 하나로 이십칠 시간 연속 비행이 가능하며 다양한 정밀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킬러 드론입니다. 이날도 평범한 정찰 임무였습니다. 하지만 오후 삼 시 사십이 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드론의 적외선 카메라가 포착한 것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물체였습니다. 직경 약 삼 미터 정도로 추정되는 완벽한 구형의 물체. 표면에서는 은백색의 금속성 광택이 나고 있었고 가장자리에서는 미묘한 빛이 펄스처럼 깜빡거리고 있었습니다. 이 물체는 바다 위 약 오백 미터 고도에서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일정한 속도로 비행하고 있었죠. 드론 조종사는 즉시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중부사령부의 지휘관들은 처음에는 이것을 적국의 새로운 무인기나 정찰 장비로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레이더에서는 매우 이상한 신호가 잡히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항공기라면 명확한 레이더 반사 신호가 나타나야 하는데 이 물체는 마치 존재하는 듯 안 하는 듯 모호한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강한 신호가 때로는 거의 사라질 듯한 약한 신호가 감지되었죠. 무선 통신 시도도 무의미했습니다. 모든 주파수 대역에서 교신을 시도했지만 어떤 응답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상한 것은 이 물체 주변에서 전자기 간섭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약 이십 분간의 관찰 후 상급 지휘부에서는 이 물체를 적대적 위협으로 분류하고 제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예멘 인근 해상은 이란의 후티 반군이 활동하는 지역이고 미군 함정들이 수시로 드론이나 미사일 공격을 받는 위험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엠큐 구 드론에는 에이지엠 백십사 알 구 엑스 헬파이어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약 구 킬로그램의 고폭 탄두를 가지고 있으며 탱크도 관통할 수 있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사거리는 최대 십일 킬로미터이고 레이저 유도 방식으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명중률을 보입니다. 오후 사 시 십오 분 발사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드론의 고해상도 카메라가 포착한 그 오십 초간의 영상은 현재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과 과학자들을 당황시키고 있습니다. 미사일이 발사되는 순간 미확인 물체에는 미묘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표면의 빛 펄스가 약간 더 빨라졌고 색상이 은백색에서 약간 푸른빛으로 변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감지하고 준비하는 것처럼 보였죠. 헬파이어 미사일은 마하 삼의 속도로 목표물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레이저 유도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했고 미사일은 정확히 물체의 중앙 부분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순간 상식을 뛰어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사일이 물체에 명중하는 순간 예상했던 폭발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미사일은 마치 단단한 벽에 부딪힌 고무공처럼 튕겨나갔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물체 자체에는 어떤 손상이나 변형도 생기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물리학적으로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헬파이어 미사일의 운동에너지만 해도 엄청난데 여기에 폭발 에너지까지 더해지면 웬만한 장갑차도 박살낼 수 있는 위력입니다. 하지만 이 물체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미사일이 튕겨나간 방향과 속도였습니다. 일반적인 물리 법칙에 따르면 충돌 후 물체들은 운동량 보존 법칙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마치 미사일만 일방적으로 반발력을 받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엠아이티 물리학과 교수인 존 브라운 박사는 이 영상을 분석한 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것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입니다. 완전 탄성 충돌이라고 하더라도 양쪽 물체 모두에 영향을 미쳐야 하는데 한쪽만 튕겨나가고 다른 쪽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은 에너지 보존 법칙에 위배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 물체가 미사일의 운동에너지와 폭발 에너지를 순간적으로 흡수하고 다른 형태로 변환했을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블랙홀이 물질을 흡수하듯이 이 물체도 에너지를 흡수하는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이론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에너지를 흡수했다면 그 에너지는 어디로 갔을까요? 열 에너지로 변환되었다면 물체가 뜨거워져야 하고 운동 에너지로 변환되었다면 물체가 가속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영상에서는 어떤 변화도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가설은 강력한 자기장이나 전자기장을 이용한 방어 시스템입니다. 이론적으로 충분히 강한 자기장을 형성할 수 있다면 금속 미사일을 밀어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자기장을 만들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런 에너지원을 직경 삼 미터의 물체에 탑재한다는 것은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더욱이 그렇게 강한 자기장이라면 드론의 전자장비에도 영향을 미쳤을 텐데 실제로는 그런 간섭 현상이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급진적인 이론은 이 물체가 주변의 시공간을 왜곡시킨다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충분한 질량이나 에너지는 시공간을 구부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물체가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미사일이 물체에 도달하기 직전에 시공간이 왜곡되어 다른 방향으로 튕겨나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역시 현재 인류의 기술 수준으로는 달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시공간을 의미 있게 왜곡시키려면 태양 정도의 질량이 필요한데 그것을 작은 구체에 압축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미사일이 튕겨나간 후의 행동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사일이 목표물에 명중하지 못하면 자폭하거나 바다에 추락합니다. 하지만 이 미사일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궤도를 수정하며 물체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따라간 것이 아니라 물체가 미사일을 끌고 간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거대한 자석이 철 조각을 끌어당기듯이 미사일은 물체의 뒤쪽에 붙어서 함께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물체가 이 미사일을 의도적으로 수거한 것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미사일은 물체의 후미 부분에 마치 자석에 붙듯이 부착되었고 물체는 이 상태로 약 십오 분간 더 비행을 계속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미사일이 물체에 들러붙은 것일까요? 아니면 물체가 의도적으로 지구의 무기 기술을 수집하고 있는 것일까요? UFO 연구가인 스탠턴 프리드먼은 생전에 이런 상황을 예측한 바 있습니다. 만약 외계 문명이 지구를 관찰하고 있다면 그들은 분명히 우리의 무기 기술에 관심을 가질 것이다. 그리고 직접 샘플을 수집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 미국 하원에서는 UAP 미확인 공중현상 관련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공화당 에릭 버리슨 의원은 전례 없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이 충격적인 영상을 전 세계에 공개한 것입니다. 버리슨 의원은 이 영상을 공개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미국 국민과 전 세계 사람들은 진실을 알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군대가 무엇과 마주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무력한지 알아야 합니다. 이는 정치적으로 매우 위험한 발언이었습니다. 군사 기밀을 공개하는 것은 국가보안법 위반 소지가 있고 정치적 생명을 걸고 하는 행동이었죠. 하지만 버리슨 의원은 국민의 안전이 정치적 계산보다 중요하다며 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영상이 어떻게 버리슨 의원에게 전달되었느냐는 점입니다. 의원은 신뢰할 만한 내부 고발자로부터 이 영상을 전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군 내부에서도 이런 사건들에 대한 은폐에 반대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미군에서는 UAP 목격 사례들이 급증하고 있고 많은 조종사들과 레이더 운용요원들이 이에 대한 공개적 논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 익명의 군 관계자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거의 매일 이런 물체들을 목격하고 있다. 하지만 보고하면 정신적 문제가 있는 사람 취급을 받거나 승진해서 불이익을 당한다고 토로했습니다. 청문회에서 가장 주목받은 증언은 베테랑 UFO 전문 기자인 조지 냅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는 삼십 년 넘게 UFO 사건을 취재해온 전문가로 에어리어 오십일의 존재를 처음 공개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냅은 이 영상에 대해 다음과 같이 증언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이 분야를 취재하면서 본 영상 중 가장 충격적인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유에프오들이 단순히 관찰되거나 회피하는 모습만 봤는데 이번에는 실제 교전 상황에서 우리의 첨단 무기를 무력화시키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 물체가 보인 기술 수준은 현재 지구상의 어떤 국가도 보유하지 못한 것이라며 러시아나 중국의 비밀 무기일 가능성도 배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국방부는 이 영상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군사 기밀이 유출되면 즉각적으로 국가기밀 누설이라며 강력히 반발하는 것이 상례인데 이번에는 조용합니다.
이런 침묵이 오히려 영상의 진위성을 뒷받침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가짜라면 국방부에서 즉시 부인 성명을 발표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국방부 관계자는 익명을 조건으로 현재 관련 부서에서 이 사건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가 진행 중이라고만 밝혔습니다. 하지만 언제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그 결과가 공개될지는 불분명합니다. 청문회에는 조지 냅 외에도 여러 증인들이 출석했습니다. 전직 해군 조종사 라이언 그레이브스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동부 해안에서 비행하면서 거의 매일 이런 물체들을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다른 증인인 데이비드 프레이버 전 해군 대령은 이천사 년 유명한 틱택 UFO 사건의 목격자인데, 그는 이번 영상의 물체가 보인 기동성과 방어 능력은 틱택 사건 때보다 훨씬 발전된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증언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보여줍니다. 유에프오들의 기술 수준이 점점 더 발전하고 있고 더욱 대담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청문회의 내용은 전 세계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영국의 비비씨, 프랑스의 르몽드, 독일의 슈피겔 등 주요 언론들이 모두 이 사건을 전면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의 반응이 주목할 만했습니다. 중국 국방부는 미국의 UFO 공개는 자국의 군사적 무능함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비아냥거렸지만 동시에 자국도 비슷한 사례를 조사하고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러시아는 더욱 직접적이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 대변인은 러시아 역시 미확인 물체들과의 접촉 사례가 있으며 이에 대한 국제적 협력이 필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된 후 가장 먼저 제기된 의문은 진위성이었습니다. 현재 씨지아이 기술로도 이 정도의 영상을 만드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 독립적인 분석 기관들이 이 영상을 검토한 결과 조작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엠아이티 미디어랩의 디지털 포렌식 팀은 픽셀 단위의 분석 결과 후처리나 합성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영상에 담긴 메타데이터도 일치했습니다. 촬영 시간, 위치, 카메라 설정 등이 모두 엠큐 구 드론의 실제 운용 데이터와 일치했으며 이를 조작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컴퓨터 비전 연구팀은 더 나아가 물리적 일관성도 분석했습니다. 그림자의 방향, 빛의 반사, 대기 중의 산란 효과 등이 모두 실제 촬영된 영상의 특징을 보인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물리학계의 반응은 크게 두 그룹으로 나뉘었습니다.
한 그룹은 현재 물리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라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고, 다른 그룹은 아직 알려지지 않은 자연 현상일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킵손 교수는 이 영상이 진짜라면 우리는 물리학의 새로운 영역을 발견한 것일 수도 있다며, 하지만 아직은 더 많은 데이터와 분석이 필요하다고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하버드 대학의 아비 로앱 교수는 더욱 적극적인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런 기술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외계 기술일 것이다. 지구상의 어떤 문명도 이런 수준의 기술을 개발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소재공학 전문가들은 이 물체의 표면에 주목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금속성 광택과 빛 반사 패턴을 분석한 결과 현재 알려진 어떤 소재와도 일치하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특히 미사일이 명중했을 때도 표면에 전혀 흠집이나 변형이 생기지 않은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인류가 개발한 가장 단단한 소재라고 해도 그 정도의 충격을 받으면 최소한 표면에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엔에이에스에이의 소재연구소에서는 이론적으로 완벽한 결정 구조를 가진 소재라면 가능할 수도 있다며, 하지만 그런 소재를 만드는 기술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항공역학 전문가들이 가장 주목한 것은 이 물체의 비행 특성이었습니다. 영상에서 보면 이 물체는 어떤 추진 시스템도 보이지 않는 상태로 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항공기라면 제트 엔진이나 프로펠러 같은 추진 장치가 있어야 하고 그에 따른 배기가스나 기류 변화가 관찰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물체 주변에는 그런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보잉의 수석 항공역학 엔지니어인 마크 존스는 이것은 현재 우리가 아는 모든 비행 원리에 위배된다며 반중력 기술이나 공간 왜곡 같은 에스에프적 기술이 아니라면 설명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전자기학 전문가들은 이 물체가 강력한 전자기장을 이용해 미사일을 튕겨냈을 가능성을 분석했습니다. 이론적으로 충분히 강한 자기장을 형성한다면 금속 물체를 밀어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에너지입니다. 헬파이어 미사일을 튕겨낼 정도의 자기장을 만들려면 핵발전소 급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직경 삼 미터의 물체에 집약한다는 것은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엠아이티의 전자기학 연구소에서는 초전도체를 이용한 자기장 발생 장치라면 이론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다며, 하지만 그 정도의 초전도체 기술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물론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영화에서처럼 외계인들이 침공해올 수도 있고 우리를 지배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증거를 보면 그들은 명백한 적대적 행동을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것을 인류 발전의 기회로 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기술을 이해할 수 있다면 인류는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너지 문제, 환경 문제, 심지어 죽음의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각국 정부는 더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해야 하고 과학자들은 더 열린 마음으로 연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인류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가 간 갈등이나 이념 대립 같은 것들이 얼마나 사소한지 깨달을 때가 왔습니다. 오늘 수요 미스테리에서 다룬 이 충격적인 영상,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로 외계 기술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모르는 자연 현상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런 존재들이 실제로 있다면 인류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두려워해야 할까요? 아니면 환영해야 할까요? 미사일을 튕겨낸 그 신비로운 구체. 그것이 던진 질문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질문들이야말로 인류를 더 발전시킬 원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요 미스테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